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예, 요 광교 근교에 나왔습니다. 예, 왕머리님이랑 함께 근교에 나왔는데, 여기는 도심 속에, 여기는 실제로 이제 용인이에요. 광교 근처인데, 예, 용인인데, 여기 보시면 심곡서원, 이런 데 한번 와봤습니다. 예, 우리 왕머리님도, 예, 완벽하게, 완벽하게, 예, 심곡서원, 이런 게 있구나.
제사 이씨. 조광조 선생의 묘소. 조씨였구나. 조씨.
아까 이씨라고 그랬잖아, 니가.
난 이씨로 봤는데? 이씨는 어디서 봤지?
누구야? 언놈이야.
이런 이씨.
아, 여기 이렇게 돼 있구나.
죄인은 주리를 틀어라.
그런 거 아니야. 아, 여기 들어가는 문이지?
방문 지켜야.
아, 방문일지 써야 돼? 방문일지도 써야 되는구나. 뭐, 그렇게 뭐가 있거나 그러지 않다? 근데 여기 근처 주택가도 다 이렇게 지어놨어. 여기도 들어갈 수 있다. 배 안 고프지?
이리 오너라.
이리 가너라. 이리 가너라. 요 뒤에는 이렇게,
아, 축구하기 딱 좋네.
아, 이런 데서 축구를 한다고? 뒤에는 이렇게 돼 있네.
아, 담배 피기 딱 좋은 장소네.
야, 씨, 너 담배 이런 데서 피우면 칼 맞는다잉?
그러니까.
의자도 이렇게 있고. 아, 나무가, 야, 나무가 진짜 오래됐다.
아, 이거 나무가 되게 오래된 것 같다.
딱 봐도, 와.
느티나무래.
느티나무.
약 400년.
400년 됐어? 보호수.
나무 둘레 4.7, 4.7이야?
수명, 수령이야, 수령. 수령 400년, 나무 둘레 4.7m. 이게 계속, 이게 바뀌네. 이거 보니까 이게, 어? 바꿨잖아. 해가지고 4.7m로.
야, 4.7m 나무 둘레가
나무 둘레 1m겠지. 야,
500년.
동네 자체가 다 나무 맛집이네. 나무가, 와, 이렇게 오래된 나무. 진짜.
야, 바뀐 있어.
저기가 기울어가지고 여기 받침대가 있네. 어? 야, 여기는 야, 여기 연못도 있어. 여기도 뭐 써있다잉?
아, 똑같네.
아, 여기도? 한번 볼까? 아, 여기도 얘는 느티나무고 4.0m야.
아까도 저것도 느티나무였어.
그러니까, 그건 4.7m인데, 여기 연못도 있다.
안 써있는데?
여기 이렇게, 이게 대문이잖아. 문지방이 이렇게. 많이 힘들다고? 여기는 우리 가게. 사람들 엄청 많다. 날씨가 좋아가지고. 여기 이렇게 있다. 하천 안내. 현위치, 현위치. 아, 이거 전체구나. 전체야, 전체. 여기 하천도 있다, 야. 재영아. 아, 맞다. 여기 하천 이렇게 하면 이렇게 걸어갈 수 있어. 아, 여기서부터 이렇게 되는 거구나. 하천이 있네.
그, 안양천길 그거랑 비슷하네.
응. 야, 하천이 이렇게 있다. 하천.
어우, 야, 치어가 있네.
보여?
응, 뭐가 다 걸어, 날아다니잖아. 조그마한 새끼들이 있네.
베스? 의자가 이렇게 있는 게 참 신기하다. 의자가 왜 다 이렇게 있냐? 여기서 쉬라고?
제일 중요한데. 화장실 갈까?
아, 이런 거였어. 어? 어?
지금 출구로 해서 <laughs> 들어온 거지.
출구로 해서 입구로 돌아왔어.
뭐야, 이건 해마다 바뀌나 보다.
어.
오, 괜찮다.
복제 손기정 총동 투구 복.
아따.
정확했어. 주차장을 가. 주차장에서 이렇게 올 수가 있어.
열쇠도 굉장히 큰 걸로 해놨네.
열쇠도 큰 걸로 해놨네. 와, 여기 이런 게 있어.
와. 저 써있다. 위에 하나 더 있어.
어?
여기는 이제 예촌이고.
어.
야, 지금 야, 우리가 이렇게 왕묘에 올 수 있다는 게 어디야?
그래.
아, 여긴 아니다. 내가 아는 데가.
그래, 거기가 아니라니까. 이렇게 가, 이렇게. 여기 저기 갔다 오자. 아이고.
그래. 신가저수지가 아니네.
그래.
응.
아니라니까.
거기 같아. 아, 저게 돌아다니면서 저걸 하나 봐.
진정한.
야, 그래. 인트로 찍으려면 여기서 해야 돼.
볼게.
열어?
저는 옆에 소세지 볶아서 드시고요.
네.
가운데는 한 2, 3분 더 끓이세요.
네.